함께!
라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라면의 로이.
루이입니다. 오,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맞아요. 지금 바람이 얼마만큼 부냐면 이 텐트가 옆구리를 이렇게 맞은 것처럼 이렇게 텐트가 이렇게 쑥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올 정도로 바람이 진짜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약간 아까 낮에 날씨가 되게 좋을 때 이제 밖에서 이걸 찍고 싶었는데 바람 소리가 너무 커서 목소리가 하나도 안 남기는 거예요.
바람 소리 반, 목소리 반.
그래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안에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저녁은 무엇이냐? 오늘의 저녁은 수제비와 군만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맛있게 해서 함께 같이 먹어볼게요. 함께!
라면입니다.
<laughs>
<laughs> 표정이 왜 그래? 너 표정 왜 그래? 너 얼굴이 이상한데?
식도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짜겠다.
너 그거 지금 무슨 소리야? 왜 헉했어?
응?
안 먹어.
아니야. 아니야. 소금 조금 더 들어갔어. 여러분, 이건 제가 반죽을 미리 했어요. 전날에 캠핑 오기 전에 반죽을 미리 해서 숙성을 시켜서 가지고 왔고요. 손 깨끗합니다. 아이고, 이건 수제비인가 면인가. <laughs> 국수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저희가 아까 물티슈를 안 가지고 와서 하나로마트에 갔다가 맛있을 것 같아서 사가지고 왔으니까 간단하게 우리 루이님이랑 한잔 할게요. 저, 저 뭐, 저 뭐, 뭐. 여러분, 여러분, <laughs> 도대체 루이님 술이 다 어디 갔을까요?
짠.
<laughs> 짠!
아, 많이 먹는다.
우와, 바밤바 술맛? 어, 이거 되게 맛있는데? 음, 맛있다.
맛있다. 난 다 먹었어요. 아, 오늘 술 끝.
먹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바닥에 양보하세요.
<laughs> 우리 지금 바닥 보여줄까? 튼건한데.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응, 맛있어. 어, 확실히 맛있어.
음, 음, 쫄깃쫄깃한데?
음, 음, 쫄깃쫄깃하고 아주 식당에서 파는 그런 두께가 아니네. 아주 두껍네. <laughs> 맛있다. 씹는 맛이 아주 그냥. 어, 그렇게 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두꺼워진다.
음.
와, 국물 엄청 시원해.
수제비 한 그릇. 음. 수제비 한 그릇은 그냥 본연의 맛으로 즐기고 싶었어.
음.
음.
음, 그래서 김치를 안 먹었구나.
음. 음.
루이님이 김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이 사람이 김치를 안 먹나 했더니 음, 그렇게 깊은 뜻이.
음. 음. 좀 더 주세요. 음.
바람 맞으면서 텐트 쳐가지고 좀 추웠는데 따뜻한 거 국물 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음, 아까 너무 추웠어.
맞아요. 이게 햇빛은 있는데 바람이 부니까 너무 추웠어.
어, 날씨는 따뜻한데 바람이 너무 많이 췄어.
음.
자, 새우.
앙. 우리 얼른 밥 마무리하고 설거지하러 갑시다.
음. 그래, 어, 그러자.
여기 개수대가 조금 멀어서 좀 어두워가지고 부지런히 먹고 얼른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자. 빨리 먹자.
네, 알겠습니다.
음, 좀 이따 뵐게요.
자, 여러분, 우리는 설거지를 하고 왔고요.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씻고 왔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자려고 인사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저희는 이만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함께
라면입니다. 맛있겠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요. 난 아까 간 볼 때 맛있던데. 맛있어요.
고기엔
마늘이요.
오늘은 대패 삼겹살이랑 우삼겹을 섞어서 구워 먹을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집게를 써요. 어, 보통 이 부분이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어야지만 여기 이 팬에 코팅을 긁어내거나 그러지 않아서, 사실 지금도 이렇게 몇 군데 긁혀 있기는 해요. 조심해서 쓴다고 해도 좀 긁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 집게로 맛있게 구워보겠습니다. 오늘은 깻잎이랑 아사기 상추를 준비했습니다. 역시나 파채 샐러드. 저희는 이 대패 삼겹살, 그러니까 냉동 삼겹살에는 이 무친 거보다는 초장을 버무려서 먹는 걸 좋아해서 오늘은 초고추장을 뿌려서 먹겠습니다.
많이 많이 드세요. 맛있어 보이죠? 어, 이쭈, 이쭈, 어.
함께!
라면.